자, 이번엔 어, 관계대명사 which입니다. 우리가 저번 시간에 관계대명사 who에 대해서 배웠고요. 관계대명사 which라는 게 있는데 이 관계대명사 which는 어떤 때에 쓰는가 하면요. 우리가 관계대명사 who는 앞에 선행명사가 사람일 경우에 관계대명사 who, whose, whom 이렇게 어, 무엇을 대신했냐에 따라서 어, 이렇게 관계대명사 who, whose, whom으로 바꿀 수 있는데 관계대명사 which는요, 어떤 데 사용하는가 하면 선행명사가 사람이 아니고 동물이나 사물일 경우에 어, 관계대명사 which를 씁니다. 어, 그러니까 영어에서는 이 동물은 사람 취급 안 해요. 사물이랑 똑같이 동물은 사물이랑 똑같이 관계대명사 which를 사용한다는 거예요. 이해되셨죠? 우리가 어, 품사편에서 사람을 대신하는 대명사, 즉 사람 대명사, 인칭 대명사가 있고 사람이나 어, 사물이나 동물, 동물을 사물 취급해 영어에서는 사물이나 동물을 대명사를 지시대명사, 사물 대명사, 즉 지시대명사가 있다고 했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 지시대명사, 사람이나 동물을 대신하는, 대신하는 대명사, 지시대명사가 있기 때문에 어, 이 지시대명사에 따라서 관계대명사도 어, 주격, 소격, 목적격으로 나누어집니다. 자, 다시 한번 표로 요약합니다. 우리가 사람일 경우에는 사람일 경우에는 사람 대명사, 인칭 대명사 I, my, me가 있기 때문에 이 경우에는 주격, 소격, 목적격이 있다면서 관계대명사도 who, whose, whom으로 바꾸고요. 바꿀 수 있고요. 사물인 경우에는 우리 사물 대명사, 즉 인칭 대명사에, 어, 지시 대명사에서는 it, it, it으로 우리가 어, it 있잖아요. 그죠? 주격, 소격, 목적격. 그래서 관계대명사도 어, which, whose 또는 of which 로 바꿀 수 있고 그 다음 which 목적격에는 이렇게 which를 바꿀 수가 있습니다. 어, 이렇게 약간 복잡할 것 같은데 어, 별 해보면 별로 어렵지 않습니다. 정확하게 개념만 잡으면 어렵지 않고요. 그리고 제가 지금 어, 전에 했던 거 이렇게 봤는데 제가 뭐 삼형식인데도 이형식이라고 한 것도 있고 뭐 이렇게 실수가 많이 있네요. 그냥 그런 거 보시면 그에 대해서 너무 집중하지 마시고요. 아유, 닥터 잉글리시의 제 선생님이 또 실수하셨네. 노안이 왔었네. 노안이 와서 또 잘 안 보이나 보네. 이렇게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제가 이렇게 어, 강의를 하다 보면 마음은 어, 이렇는데 말은 뭐 엉뚱하게 나오는 경우가 많이 있고 그러네요. 어, 그런 분들 여러분들 다 이해하시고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자, 관계대명사 which에 대해서 이제 다시 본격적으로 공부하도록 할게요. 자, 선행명사가 사람이나 아, 사람이 아니고요. 선행명사가 사물이나 동물이라는 거, 이 생각만 알면 됩니다. This is the book. 어, it is very interesting. 이렇게 해서 이 두 개의 문장이 있는데 하나의 문장으로 바꿔보도록 할게요. This is the book. It is very interesting 하면 틀린 문장. This is the book and it is very uh, very interesting. 맞는 문장입니다. 하지만 세련되지 못한 문장. This is the book who is very interesting 도 틀린 문장. 왜? 선행명사가 the book으로 사물이기 때문에. 그러면 this is the book which is very interesting 하면 이제부터는 이제는 이제 진짜 완전 문장이에요. 왜냐하면 선행명사가 사물인 the book이기 때문에 관계대명사는 which로 바꿔야 된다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전체적인 개념을 잡았으면 이제부터 어, 주격 관계대명사 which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관계대명사는 형용사절의 앞잡이고 접속사 역할과 대명사 역할을 동시에 하는 멀티플레이다 라는 것은 기본적으로 공통적으로 적용됩니다. 먼저 사물이 선행명사인 경우 볼게요. This is the letter. It arrived yesterday. 이렇게 됩니다. 이 두 문, 이 두 개의 문장을 한 문장으로 만들기 위해 This is the letter. It arrived yesterday 하면 틀린 문장. 왜냐하면 접속사 없음. This is the letter and it arrived yesterday. 맞는 문장. 하지만 좀 더 세련되고 하기 위해서 This is the letter which arrived yesterday 하면 세련되고 좋은 문장 이렇게 됩니다. 이번엔 동물이 선행명사일 경우입니다. I like the cat. It has blue eyes. 이렇게 되어 있는 두 개의 문장을 하나로 만들어 볼게요. I like the cat. It has blue eyes. 이렇게 냅다 붙으면 틀린 문장. I like the cat and it has blue eyes. 맞는 문장 하지만 세련되지 못한 I like the cat which has blue eyes. 맞는 문장 그리고 세련된 문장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어, 이런 문장을 보고 이렇게 두 개의 문장으로 나눌 수도 있어야만 합니다. 그래야 해석이 정확하게 되고 쉽게 됩니다. 원리는 똑같습니다. 사람이나 사람이 이렇게 선행명사일 때는 관계대명사와 who의 종류를 쓰고 어, 사물이나 동물일 경우, 동물은 사람 취급 안 합니다. 그럴 때는 사물 취급해서 관계대명사는 which를 쓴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자, 문제 풀기 보면서 개념 다지기입니다. 두 개의 문장을 하나로 만들어라. I have a dog, a dog하고 it is very faithful 해서 it하고 같이 공통이 되네, 그죠? 그러면 어, 주어 자리니까 I have a dog, it is very faithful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I have a dog which is very faithful 이렇게 되는데 이 전체적으로는 그 이 문장은 삼형식이 되는 거예요. 삼형식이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관계대명사 절까지 뭐 형식을 이야기한다면 비브이 비오로 이 형식이 되는 겁니다. A dictionary is a book. A book이 무엇을 설명하니까 explains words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a dictionary is a book which explains words 이렇게 되네요. 이렇게 항상 관계대명사 절, 형용사절은 괄호를 치주면 문장이 단순화돼서 이해가 쉬워져요. 자, 알맞은 것을 고르는 겁니다. 이제는 어, 선행명사에 신경을 써야 돼요. Kiwi, kiwis are birds. 이 어떤 새들인가 하니까 who, 동물은 사람 취급 안 해요. 그래서 동물은 사물과 같이 취급하기 때문에 which live in New Zealand 이렇게 되고요. The library, library네요. 사물입니다. Which is near my house. 자, 이렇게 요까지가 어, 형용사 절이기 때문에 이렇게 괄호를 전체적으로 쳐줘야 어, 이해가 쉬워져요. The library is good. 어, 그 도서관은 좋다 이게고요. 어떤 도서관인가? Which is near my house. 내 집 근처에 있는 그 도서관은 이렇게 됩니다. 자, 형용사절이 있으면요, 이 형용사 수식하는 이 부분을 먼저 해석을 하고 그 다음에 주어를 해석해 줘야 돼요. 그래서 내 집 근처에 있는 그 도서관은 is good, 좋다. 이렇게 해석을 하는 겁니다. 이해되셨죠? 해석 순서도 잘 알아야만 여러분들이 나중에 버벅대지 않아요. 자, 이번에는 소유격 관계대명사, 사물의 소유격 관계대명사입니다. 사물이나 동물이요. 자, 사물이 선행명사일 경우 예를 볼게요. This is the table. Its leg was broken yesterday. 그 다리의, 그 테이블의 다리가 어제 부러졌답니다. This is the table. Its leg was broken yesterday. 틀린 문장이죠. 접속사 없었어. This is the table and its leg was broken yesterday. 맞는 문장. 하지만 세련되지 못한 문장. This is the table whose leg was broken yesterday. 자, 이번에는 whose가 and its의 대신해서 whose를 사용했어요. 자, 선행명사가 사물일 경우나 동물일 경우나 사람일 경우나 다 관계없이 이번에는 whose를 씁니다. 아, 영어가 굉장히 까칠했는데 소유격에 와서는 굉장히 generous해졌네요. 관대해졌습니다. 그래서 이 관계대명사는 사람, 동물, 그 다음에 뭐 어, 사람, 동물, 어, 사물인 게 관계없이 관계대명사, 소유격 관계돼 있으면 whose를 쓰면 된다. 아, 관대한 어, 영어입니다. 소유격에 와서 말이에요. 그죠? I love the cat. 동물인 경우입니다. 이제 its hair is blue 했는데 이 두 문장을 하나로 만들어 보면 I love the cat, its hair is blue 되고요. 이렇게 되면 틀린 문장, 접속사 and가 들어가 I love the cat and its hair is blue 하면 맞는 문장이지만 and its를 세련되게 관계대명사, 소유격 관계대명사 whose를 써서 I love the cat, whose hair is blue 하면 맞는 문장이 됩니다. 이해되셨죠? 사람, 동물, 그 다음에 어, 사물에 관계없이 소유격일 경우 관계대명사 whose를 쓰면 됩니다. 자, 그런데 이 whose 대신에 관계대명사, 소유격 관계대명사 whose 대신에 of which를 써도 되는데요. 이 of which를 왜 써도 되는가 하면 우리가 우리가 사물의 소유격은, 무생물의 소유격은 of 플러스 무생물로 쓸 수 있다고 했어요. 그래서 그 책의 커버는 the cover, 그 다음에 of 플러스 명사 of the book 할 수 있고 그 필름의 끝은 the end of the film 이렇게 할 수 있다고 했죠. 그래서 이 of가 of가 소유격이 되는 거가 알 수 있죠. 그죠? 그래서 그래서 이 whose 대신에 소유격 관계대명사 whose 대신에 사물일 경우 또는 동물일 경우에는 of which를 사용할 수가 있다는 거죠. 이해되시죠? 아, 사물일 경우에만 그렇습니다. 사물일 경우에만. 자, 볼게요. I love the cat 했을 때 이때 whose hair 대신에 of which the hair 이렇게, 아, 이거 동물도 되네요. 이렇게 동물을 동물은 사물 취급하니까 영어에서는요. 그래서 whose hair 대신에 of which를 쓸 수 있고요. 그 다음에 hair, 대, hair 자리에 딱 정해주는 the 해서 정관사 딱 정해주는 the를 넣어줘야 돼요. 여기서도 소유격에서도 the book of the film 해서 the가 들어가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of which the hair 이렇게만 해주면 되는 거예요. 이해되셨죠? Whose 대신에 of which를 바꾸고 이 명사 hair 앞에 선행, 어, 쫙 정해주는 기능을 가는 정관사 the를 넣어주면 되는 거예요. 또한 이 whose hair가 있는데 이 이게 of which를 바꿔주면서 뒤로 갈 수도 있어요. 그래서 the hair of which라고 해도 되는 거예요. 이거 굉장히 시험에 좀 난이도 높은 시험에서 나오니까 한번 다시 보세요. I love the cat whose hair is black 해도 되고요. Whose 대신에 of which를 바꾸고요. 대신에 명사 다음에 the를 넣어줘야 돼요. I love the cat of which the hair is black 해도 되고요. 두 번째로 I love the cat the hair of which 이렇게 해줘도 되는 거예요. 이렇게 동물일 경우에도 되고 그 다음에 사물일 경우 This is the table whose leg was broken yesterday 이렇게 되어 있을 때 whose 대신에 of which를 써도 됩니다. This is the table of which the leg was broken yesterday 이렇게 되고요. 이제는 뒤로 가가지고 This is the table the leg, the leg 하고 나서 of which was broken yesterday 이렇게 해도 되는 거예요. 자, 요 세 가지, 요 경우를요, 세 가지 경우를 여러분들 어, 잘 기억하시고 메모해서 몇 번 연습하면 저절로 되는 거니까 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어, 사, 어, 사람이나, 어, 사람이나 사물, 동물 전부 소유격에서는 whose를 쓸 수 있고 사물이나 동물의 소유격에서 of which를 쓸 수 있고 그 다음에 the를 쓸 수 있다. 그리고 이 of which는 또 뒤로도 갈 수 있다. 이렇게만 알고 있으면 되겠습니다. 자, 문제를 풀어볼게요. 자, 네티즌이 질문을 했네요. 어법상 어색한 것을 고르는 것인데 뭐 이렇게 해놨고요. 뭐 잘 모르겠다고 이해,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여러분들은 정확하게 개념을 파악했다면 어, 이런 질문을 안 할 겁니다. 한번 볼게요. I have a friend whose house is full of dogs 이렇게 돼 있죠. 앞에 선행명사가 a friend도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his house is full of dogs 이렇게 돼 있네요. 이렇게 전체적으로는 이 문장 그냥 삼형식이기 때문에 괄호를 치면 I have friend로 끝나는 거예요. 그죠? 그 친구가 어떤 친구가 하니까 그 집이 친구의 집이 어, 많은 개들로 찬 이렇게 됩니다. I saw a man. 어떤 사람을 봤대요. 어떤 사람인가 하니까 어, who's played? 이거 이상하죠, 그죠? Many played the guitar yesterday 이렇게 하니까 기타를 연주한 사람이니까 이게는 주어 자리죠. 그래서 소유격이 오면 안 됩니다. 그래서 어색한 문장이기 때문에 이게 정답이 되고요.
I met the boy, 어떤 boy인가 하니까 이렇게 가로를 쳤다고 보면 whose sister, his sister 되겠다, 그죠? Whose sister was a famous movie star 이렇게, 이렇게 그의 남, 어, 누나가 아주 유명한 movie star인 소년을 만났다 이렇게 되겠네요. This is the writer. 이제 관계대명사절을 형용사절에 가로를 이렇게 쳤다 하면요. That is the writer. 저, 저분은 작가인데 어떤 작가인가 하니까 whose book won a prize last week. 그러니까 어, 상을 탔대네요. 그의 책이. 그러니까 소유격 관계대명사 whose book 이렇게 되고 요게 주어가 됩니다. 그죠? 이거는 전체적으로는 이 문장은 몇 형식이냐 물으면 이 형식이 되는 거예요. We helped the woman. 어떤 woman을 도왔는가 하니까 whose car had broken down. 어, had broken down. 이제 대과거가 있냐. 옛날에 부러져 있으니까 had broken 이렇게 썼고요. Whose car had broken down. 우리는 주어 먼저 하고요. 우리는 이제 어, 차가 망가진 어, 사람 어, 여자를 도왔다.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이 문장은 몇 형식이냐고 묻는다면 삼형식이고 whose had broken down 이거는 형식에 어, 포함이 안 돼요. 그래서 이거는 따로 해석을 하면 됩니다. 이해되셨죠? 어, 차분하게 이해, 어, 이해를 했다면 쉽게 이해가 될 겁니다. 자, 요번에는 사람, 어, 사물과 동물의 목적격 관계대명사를 살펴보도록 할게요. 어, 목적격 관계대명사 우리가 한 단계 더 거쳐야 된다는 거 우리 했잖아요. 그죠? 자, 예를 볼게요. This is the car 하고 I bought it yesterday 이렇게 됐네요. 그래서 the car 하고 it 하고 공통이 되기 때문에 두 문장을 하나로 만든다면 This is the car I bought it yesterday 냅다 붙이면 틀린 거예요. 그래서 and를 넣어야 됩니다. This is the car and I bought it yesterday 이렇게 해야 맞는 문장이지만 세련되지 못하다 문다당. 그래서 이 자리에 which를 넣으면 이것도 틀린 문장. 왜냐하면 관계대명사는 형용사절의 앞잡이기 때문에 형용사절 앞으로 가라. 그래서 This is the car which I bought yesterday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도 전체적으로는 비보이 비보이 이형식이 되기 때문에 이형식이 된다 이렇게 됩니다. 이해되셨죠? 자, 또 한번 볼게요. I know the song 했고요. You like it. 나는 그것을 좋아한다. 나는 네가 좋아하는 그 노래를 안다. 이렇게 할 때 I know the song you like it. 틀린 문장.
I know the song and you like it. 맞는 문장. 어, I know the song you like which. 이건 틀린 문장. 왜냐하면 관대는 형용사절의 앞자기 때문에 형용사절의 문두로 가라. 그렇게 해서 I know the song 하고 나서 which you like. 네가 좋아하는 그 노래를 안다. 이렇게 되죠. 해석 순서 나는 주어 말하고요. 목적어 말하기 전에 목적어를 꾸며주는 이 형용사절을 먼저 해줘야 돼요. 항상 명사를 해석하기 전에 형용사 류들을 형용사 구나 형용사나 형용사절을 먼저 해석해야 돼요. I know 나는 네가 좋아하는 그 노래를 안다. 이렇게 하면 돼요. 또 the fish is uh, still alive 했고요. I caught it yesterday. The fish와 it이 공통이 됩니다. 그래서 같이 만들려면 한 문장으로 만들려면 the fish is still, uh, still alive. I caught it yesterday는 틀린 문장. 접속사가 없었어요. 그래서 접속사 and 요 the fish is still alive and I caught it yesterday는 맞는 문장. 요 it 자리에 이 it을 없애고 형용사 자리 앞에 문두에 위치한 which를요. The fish is still alive which I caught yesterday 하면 멋있게 잘 만든 문장이 됩니다. 자, 그런데요. 그런데 which I caught라는 거는 내가 잡은이라는 게 뭐를 꾸며주고 가지고 있어? The fish를 꾸며주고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 형용사절은 어, 바로 꾸며주는 뒤, 어, 명사 뒤에 위치하는 게 듣는 사람이나 읽는 사람이 어, 헷갈리지 않을 거예요. 그래서 which I caught yesterday를 어, 꾸며주는 선행명사 뒤로 바로 이동을 했죠. The fish which I caught yesterday is still alive 하는 이 문장이 가장 완벽하고 좋은 문장일 거예요. 그렇죠. 생각을 해봐도 그렇지 않습니까? 그죠? 이 형용사절이 선행명사 얘를 the fish를 꾸며주고 있는데 이렇게 떨어져 있으면 듣는 사람이나 읽는 사람이 헷갈리기 때문입니다. 이해되셨죠? 이처럼 어, 어, 이처럼 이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있는 애들은 얘들은 한 번 더 생각해야 되고 얘들이 꾸며지는 선행명사 뒤로 바로 이동을 하자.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됩니다. 어, 문제를 풀어보면서 실력 붙이기 합니다. 자, 어, 관계대명사 문제 알려주세요. 뭐 이렇게 하는데 이 두 개의 문장을 하나의 문장으로 바꾸는 문장입니다. 제가 설명했던 기본 개념만 잘 알면 돼요. The letter made me cry. 오형식이네, 그죠? 뭐, 그 편지가 나를 울게 만들었다.
He sent it. 그가 그 편지를 it이나 the letter고 같이 공통이 되는요. 나에게 보냈다 지난주에 이렇게 되죠. 그래서 the letter가 the letter를 꾸며주는 요 문장이 바로 어, 뒤로 가면 될 거예요. 그죠? 그래서 요 목적격 관계대명사 it을 목적격 관계대명사 which로 바꿔가지고 the letter which sent it 하면 it 안 되고요. The letter which sent 이렇게 되겠죠. To me last week made me cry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요 과정이 쭉 있고요. 그래서 요런 긴 문장이 있으면 이것은 형식은 뭐냐? 괄호를 치니까 잘 보이죠. 오형식이고요. 해석 순서는요. 항상 이 주어를 수식하는 명사를 수식하는 형용사부터 먼저 해석하겠죠. 그래서 그가 그 주어, 이게 여기서부터 주어 문제가 그가 나에게 지난주에 보낸 그 편지가 나를 울게 만들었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해되셨죠? 어, 원리를 생각하고 우리가 배웠던 문장의 오형식이 지금까지 계속 진행이 되는 거예요. The people are his friend. 저 사람들은 그의 친구들이래요. I saw them at the movies. 난 그 사람들을 영화에서 봤다는데요. 그 이게 the people하고 them이 공통이 되니까 자, the people을 꾸며줘야 되니까 I saw them at the movie 얘가 the people 다음에 들어가면 될 거예요. 그래서 saw them이 목적 목적어이기 때문에 목적격 관계대명사 whom 또는 who, whom을 써서 여기다가 이어주면 될게요. 이 자리에. 그래서 the people whom I saw 해야 되겠죠. At the movie are his friend 이렇게 됩니다. 항상 선행명사, 꾸며주는 명사 다음에 이 형용사절이 들어가야만 어, 깔끔한 문장이 돼요. 자, the people whom I saw at the movie are his friend 이렇게 되죠. 그죠? 그 영화관에서 본 그 사람들은 그 친구이다 이렇게 되니까 이렇게 가로로 치면 어, 굉장히 어, 이해하기가 쉽죠. 그래서 이 문장을 전체적으로 몇 형식이냐, 몇 형식이냐 하면 the people are his friend니까 이형식 문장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I saw at the movie 요게 어, the 선행명사 the people을 꾸며주기 때문에 항상 형용사를 어, 어, 꾸며주는 형용사를 먼저 해석해야 돼요. 그래서 내가 영화관에서 본 그 사람들은 그의 친구들이다. 이렇게 해석 순서도 정확하게 지켜준다고 하면 여러분들의 실력이 계속 어, 업그레이드 될 것입니다. 이제는 이제 관계대명사의 생략 공부하러 가겠습니다.